안녕하세요. 방구석 수학 카페지기 꼼지락입니다. 오늘 꼼지락과 함께할 주제는 색종이를 모양과 크기가 같은 도형 둘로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 같은 도형 둘로 나누기 위해서는 먼저 중심을 찾아야 하는데요. 색종이를 반씩 두 번 접어서 그 접힌 선이 만나는 점이 바로 색종이의 한가운데, 바로 중심이 된답니다. 도형을 쉽게 반으로 나누기 위해서는 이 중심을 잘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중심을 찾은 다음 색종이의 중심이 지나도록 선을 그리면 똑같은 크기와 모양으로 색종이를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중심이 지나도록 선을 그리는 방법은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순한 방법으로만 나눈다면 정말 재미없을 것 같지요? 독특한 방법으로 색종이를 둘로 나누고 싶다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기억해야 할 첫 번째 내용은 바로 색종이의 중심 찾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청개구리처럼 행동하기입니다. 중심을 기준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선을 그리는 것인데요. 위로 선을 하나 그렸다면 반대로 아래쪽으로 선을 그리고 오른쪽으로 선을 그렸다면 반대로 왼쪽으로 선을 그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색종이 끝이 맞닿게 되면 그리기를 멈춥니다. 완성된 선을 따라 색종이를 오려서 정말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완성되었고요. 정말 크기와 모양이 똑같지요? 한 번 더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어서 보조선을 만들어주고 중심을 찾고 곧은 선, 곡선, 청개구리처럼 이동하여 그림을 그려준 후에 가위로 싹둑싹둑 오려서 확인을 해본다면 역시나 크기와 모양이 똑같은 도형 완성! 제가 청개구리 행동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였는데요. 고학년들은 점대칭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쉬울 것 같습니다. 점대칭 도형이란 한 점을 중심으로 반바퀴, 즉 180도를 돌렸을 때 처음과 같아지는 도형을 말하는데요. 간단한 도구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명한 코팅지를 색종이 크기만큼 자른 후에 중심을 기준으로 한쪽 선만 따라 그려주세요. 종이 박스를 잘라 클립 한쪽을 세워 끼운 후에 간단하게 돌림판도 만들어 봅니다. 돌림판에 색종이와 손 코팅지를 차례로 끼워줍니다.
모두 끼운 후에 투명한 코팅지를 반바퀴, 즉 180도를 돌려 선들의 모습이 일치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잘릴 선을 기준으로 왼쪽 도형과 오른쪽 도형을 봤을 때 왼쪽 도형을 180도 반바퀴 돌렸을 때 오른쪽 도형에 포개어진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가위로 오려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아도 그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왼쪽 도형이 있고 오른쪽 도형을 180도 돌리면 똑같은 도형 완성! 마지막 이등분하기 복습. 첫 번째, 중심을 지나기. 두 번째, 청개구리가 되라. 이제 영상 끝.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